안녕하세요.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. 오늘은 유투올에서 알려주는 크리에이터라면 유튜브 라이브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크리에이터들이 다양한 에스엔에스 채널에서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요. 그 중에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스트리밍을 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요, 다양한 실시간 채팅 기능이 있다는 겁니다. 회원 및 구독자 전용 실시간 채팅 설정이 가능하고요. 운영자 지정을 통한 채팅 관리가 가능하고, 세 번째로 사전 검열을 통한 메시지 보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외에도 다양한 기능을 통해서 크리에이터와 시청자들 간의 깔끔하고 즐거운 소통의 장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장점은요, 라이브를 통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첫 번째로 슈퍼챗 기능입니다. 채팅 중 자신의 메시지를 눈에 띄게 표시하는 기능입니다. 두 번째로 슈퍼 스티커 기능입니다. 실시간 채팅에 애니메이션 이미지를 사용하는 기능을 말합니다. 실시간 채팅 내 아이템 구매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라이브를 통한 수익 창출 두 번째 내용입니다. 광고 수익입니다. 라이브 스트리밍에 자격이 부여되면 유튜브에서 컨텐츠에 광고를 게재함으로써 수익이 발생합니다. 유튜브가 라이브 스트리밍이 진행되는 동안 광고를 자동 배치하는 기능을 활용함으로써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라이브를 통한 수익 창출 세 번째입니다. 멤버십 가입 유도입니다. 가입 회원들에게만 제공되는 채널만의 배지, 그림, 이모티콘 등을 제작합니다. 실시간 채팅에서 사용할 수 있는 채널만의 아트를 보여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월별 멤버십 가입 유도를 통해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라이브 스트리밍은 팬들과의 소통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익 창출 방법 중 하나인데요. 채널 성장과 팬들과의 끈끈한 소통을 위해 꾸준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 크리에이터에 대한 모든 것 유투올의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이었습니다.